네. 자, 사백삼십 년간 이스라엘이 노예로 있었던 나라가 어느 나라였어요?
애굽.
맞았어요. 애굽이었어요. 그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을 이끌고 나온 대장이 있었어요.
모세.
누구였을까요?
모세.
맞았어요. 모세였어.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의 이름이 있어요.
가나안.
맞았어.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죄를 짓고 회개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이 있어요.
사사.
사사. 맞았어요. 자, 사사가 열두 명의 사사가 있었는데 그 열두 명의 사사 중에 가장 힘이 셌던 사사가 누구였을까요?
삼손.
삼손이었어요. 자, 그렇게 사사 시대가 있다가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 이제 왕이, 왕이 생기기 시작했어. 첫 번째 왕이 누구였었어요?
사울.
사울. 자, 그런데 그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어. 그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 아는 사람? 어, 하래.
어, 자신만 높이고 하나님은 높이지 않아서.
맞았어. 자신만 높이고 하나님을 높이지 않아서예요. 자, 그래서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두 번째 왕이 세워졌어요. 그 두 번째 왕이 누구였죠?
다윗.
다윗. 자, 그 다윗이 하나님한테 선택받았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? 이한이.
어, 마음에 하나님이 가득 찼고 맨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어요.
맞아. 다윗은 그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고 하나님을 찬송했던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선택받았어요. 자, 그 다윗이 죽고 세 번째 왕은 누구였죠?
솔로몬.
근데 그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도 구하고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기는 사람이었는데 나중에 그 솔로몬의 마음이 달라졌어요. 솔로몬의 마음이 달라진 이유가 무엇이었을까? 하유리.
음. 솔로몬이 천명의 여자하고 결혼을 했는데 그 천명의 여자는 우상을 섬기는 여자였는데 그 여자가 솔로몬을 유혹해가지고 어, 어, 우상을 섬기게 만들어서 망했어요.
맞았어. 솔로몬이 처음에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자들이 우상을 섬겼는데 그 여자들이 솔로몬을 꼬셔가지고 솔로몬이 그 여자들을 따라서 우상을 섬기게, 섬기게 되었어요. 그래서 솔로몬의 어, 그 마음이 달라져서예요. 자, 그래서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게 되었어요. 자, 그 둘로 나뉘게 된 게 뭐하고 뭐로 나뉘게 되었을까?
유다.
어, 유다와
이스라엘.
어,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되었어요. 잘했어요.
회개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이 있어. 두 글자인데 앞뒤가 똑같다고 전도사님이 말씀하셨네. 그치? 기억나지? 맞히는 거야. 하나, 둘, 셋! 우와, 정답! 사사였어. 그 열두 명의 사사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힘이 셌던 사사가 있어. 두 글자죠. 사사 맞춘 거야. 하나, 둘, 셋! 오, 맞았어. 삼손이었네. 그치? 자, 여섯 번째.
자, 이제 기다리던 문제 시간입니다. 퀴즈! 자, 아래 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노예로 있었어요. 이스라엘이 노예로 있었어요. 어느 나라에서 노예로 있었을까요? 어디서 나왔어? 애굽. 자, 그러면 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을 끌고 나왔어. 누구? 자, 오랬어요.